아, 여기 보니까 인왕산 둘레길 안내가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위치가 여기고요. 아, 오늘은 제가 여건상 산행 준비를 안 해왔기 때문에 산, 저기 뭐야, 둘레길 걷는 거는 포기하고 그냥 요 마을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다들 여기 오늘은 연휴 마지막 날인지 사람이 하나도 없는데요. 여기 어, 사진 작가분이 한분 <laughs> 사진 찍으러 오셨나봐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에서 왔습니다.
아, 저는 성남에서 왔는데요. 여기 예전부터 이 마을에 한번 꼭 오고 싶었는데 오늘 시간 내서 왔는데 어디 사진 많이 찍으셨어요?
네.
네. 그리고 좀 아시면 좀 안내 좀 해주시겠어요? 처음 뵙지만 초면에 죄송합니다.
그래, 아는 만큼 하죠.
<laughs> 아는 만큼 어, 저기 집에는 와인잔도 저렇게 그려져 있네요.
아는 만큼 하죠.
벽에 벽화가.
네.
여기 벽화가 유명한가 봐요. 아, 개미마을 추진위원회가 있는 거 보니까 여기도 곧 재개발이 되나요?
네, 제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조만간에 이 모습도 이제 보기 사라질 것 같네요.
사라지겠습니다.
그럼 자료로 이렇게 남겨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아, 아, 여기 지금 집이 하나 있는데요. 지금 문패가 참 희한하게 생겼어요. 한번 좀 가까이 좀 가볼까요? 아, 지금 정원에 꽃들도 이렇게 많이 있는데요. 야, 지금 일오이 다시 저거 이름은 찍을 수가 없고 <laughs> 개인정보라 <laughs> 그냥 문패를 희한하게 저렇게 해놨습니다. 와, 지금 이게 단풍이 든 건지 원래 나무가 이런 건지 지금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 지금 여기가 최고 여기 칠 번 버스 종점 끝인데요. 여기서부터 한번 쭉 보면서 내려가 볼게요. 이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한번 여기 개, 홍제동에 있는 개미 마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이거는 지금 이제 외지에서 온 사람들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화장실을 맨 위에다 이렇게 해놨어요. 편의시설이죠, 일종의. 잘 해놓, 잘 해놨네요. 네. 이제, 아, 여기 벽면에 그저 술잔도 와인잔 딱 보니까 술 한 잔 마시고 싶네요. 와인 한 잔 딱 마시고 갔으면 좋겠네요. 아. 자, 지금 골목길을 따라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저쪽에는 아직도 지금 재개발이 시작되고 있나 봐요. 지금 건물 짓는 거 보니까. 여기에서 아마 그 칠 번 방의 선물? 그 영화 찍었다 그러는데요. 여기 집집마다 이렇게 벽화가 이렇게 예쁘게 그려져 있습니다. 어, 지금이 한창 저기 호박이 달릴 때인가 봐요. 지금 여기 담장마다 이렇게 여기는 호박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와, 한겨울에는 이거를 여기서 어떻게 걸을지 눈이 오면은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야, 지금 여기 땅이 밭이 없으니까 이렇게 화분에다가 이렇게 들깨도 심어 놨고요. 음, 꽃들도 다 이렇게 화분에다 이렇게 해놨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붕 위에 호박이, 호박 넝쿨이 지붕 위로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와, 여기 지금 뒤안에는 저기 텃밭에 배추 이런 거 심어 놨고요. 까치가 한 마리 저기서 종종종종 걸음을 하고 있네요. 아, 어, 까치가 지붕으로 막 올라가요. <laughs> 자, 이쪽에도 쭉 한번 가볼까요? 아, 골목골목 이렇게 집들이 있는데, 어, 어렸을 때 그 시골에서 거닐던 길목 같아요. 여기는 이제 그래도 좀 시대가 변하니까 시멘트를 이렇게 해놨는데요. 음, 야, 이쪽에도 지금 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집집마다 이렇게 호박이 대세네요. 지금 와, 여기 지금 무를 심어놨는데 무가 지금 너무 잘 자랐어요. 배, 배추도 이렇게 올해 이제 김장할 거 심어놓은 것 같은데 엄청 잘 됐어요. 공기도 좋고 아마 맛있는 김치가 될 것 같아요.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렇게 쭉 아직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제 밑으로 쭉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저기 보면 이렇게 문을 열어서 이렇게 문고리를 해서 걸어 놓았네요. 시멘트 벽돌로 지은 집입니다. 아, 이게 호박 꽃이 추워져서 그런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음, 제가 좋아하는 여기 보라꽃도 이렇게 있네요. 아, 이건 골목골목마다 이렇게 계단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사진 작가분은 열심히 사진을 찍고 계십니다. 음, 어휴, 한겨울에 여기 다니려면은 엄청 힘들겠네.
어쩌나, 아이고야. 호박이 잘 열렸는데 지금 여기 하나 썩고 있네요. 아까운 호박이. 아,
연결시키면 되죠? 그게 있어야 하잖아.
들깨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음.
그게 있어요.
여기는 화분이 밭이에요. 화분마다 이렇게 배추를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이것만 있으면 조절이 안 돼. 이게 조절이 안 되잖아.
잘 자라고 있네요, 배추가. 음.
이게 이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담쟁이도 너무 예쁘네요. 예. 담쟁이가 이렇게 담벼락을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문화 여기 보니까 강아지가 웃으면서 맞이하고 있습니다. 진돗개인가요? <laughs> 포토존 이렇게 강아지들을, 강아지, 돼지 이렇게 다 만들어 놨네요. 음. 어, 여기 고양이가 이게 길, 길냥인지 고양이가 도망가지도 않고 지금 저한테 다가오고 있어요. 야옹, 나비야. 아, 지붕이 새지는 않겠죠. 지금 어린 왕자도 저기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어린 왕자도 이곳 개미마을까지 놀러 왔습니다. 여기는 어딜 가든 계단을 올라가야 돼요. 우리 완전히 음, 이 대문을 참 예쁘게 해놨네요. 대문을 아주 예술적으로 이렇게 곡선으로 해서 예쁘게 해놨습니다. 이 집에 들어서면 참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쪽이 무슨 예술가 집 같기도 한데 지금은 집이 비었나 봐요. 지금 이 안에 이게 무슨 카페 같기도 하고 집이 비어, 비온 것 같아요. 지금은 사람이 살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텃밭 정원에는 꽃들을 이렇게 예쁘게 심어놨어요. 그림이 있는 거 보니까 화가의 집인 것 같아요. 어, 저 안에 보니까 서예 글씨 쓴 작품들도 보이는데 아마 여기는 그림도 그리고 서예도 하고 예술가의 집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제 벽화를 이렇게 예쁘게 꽃으로 이렇게 다 그려놨습니다. 한번 쭉 내려가 볼까요? 어, 지금 저기 마을 버스가 또 한 대 들어오고 있습니다. 마을 버스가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아, 저기도 지금 골목에 있고, 음. 칠 번. 아, 이곳에 버스는 자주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저희가 타고 온 버스가 나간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또 버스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거 보니까 버스는 자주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마음을 보는 곳 마보흠. 음, 예쁘다. 그죠? 아, 저기 대문 앞에 호박이 아주 정겹네요. 마음을 보는 곳 마보흠 이라는데 이게 찻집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지금 문이 잠겨져 있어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언덕배기를 보세요. 여기를 지금 버스가 지금 여기 이게 열선인가요? 이 바닥에 이렇게 박아놓은 게?
그래서.
아, 지금 여기는 한겨울에 눈 오면 길이 미끄럽고 이제 얼고 하니까 이 길에다가 열선을 이렇게 깔아놨어요. 쭉. 이게 무슨 선인가 했더니 이게 다 열선이라고 합니다. 이제 눈이 오고 얼어, 얼면, 눈이 와서 얼면은 열선에 의해서 그게 다 녹아내리겠지요.